음식 먹고 행진곡 세팅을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누구지? 신호 누구지? 오케이. 3412. 일단 신호탄 던져서 찾아주시고. 아, 세레나데를 안 돌렸대? 또 이제 무력화 때 3법을 줄 수 있게 해주시면 되고, 그 channeling 푸는 거는 헬가이아랑 똑같아요. 막 431, 433 이렇게 가시면 돼요. 지금 파티에 따라 다르고, 지금 파티는 433이 가능하더라고요. 네 번째 때 궁, 다음 이동하고 이제 세 번째 때 궁, 이동하고 세 번째 때 궁. 처음 만났을 때 어딨냐? 떨어진 거 조심하고 처음에 쾅 찍어요. 이때 프리 딜. 응, 끝. 프리 딜 끝났고요. 얼굴만 안 보면 꼬리치기밖에 없으니까 자, 쭉 돌아주시고 꼬리치기도 피하면 더 좋고요. 또 돌고 꼬리치기 피하면 더 좋고, 콩코 꼬리치기 돌고. 자, 첫 번째 1 한번 써주시고. 네? 자, 무력화 스킬을 안 쓴 거예요, 팀원이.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일이야. 원래 첫 번째가 제일 쉬워요, 무력화가. 콕 픽 픽. 벽이 살짝 안 좋아요. 벽 조심하시고. 엉덩이에 있으면 계속 좋은데 엉덩이에 못 있으니까. 제가 왼쪽에 있으면 날개 다 맞았겠죠? 날개 범위가 이렇게 큽니다. 엄청 커요. 확실하게 뒤에 붙어주시는 게 좋다는 거. 두 번째!
깔끔하게 되죠? 쉴드 한번 넣어주고, 찍기. 찍기. 찍기 범위가 엄청 커요. 앞에가 엄청 커가지고 거의 뒤에 있어야 되는 수준? 벽에 있으면 뒤를 못 잡아가지고 돌진. 그만가! 이거 행진곡 있으면 더 수월하게 할 것 같아요. 지금은 리듬 벅샷 빼고 행진곡 넣을 생각입니다. 찍기. 계속 엉덩이 유지하면 되겠죠? 이거 세 번째. 네 번째 때는 궁 써주면 되겠죠? 아니. 어그로 잘 확인해 주시고 어딘지. 일단은 한번 돌고 엉덩이 잡고, 엉덩이 잡고. 이거 뭐야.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왜 이래? 안 보일 때 조심하고요. 날개치기 조심. 잡았죠? 콕. 찍기. 바로 궁극기. 세레나데 다 모았죠? 이제 슬슬 무력화 걸립니다. 거의 이 다음에 무력화 생각하시면 돼요. 쉴드 나이스. 나왔어. 천상연주. 음파진동까지. 아, 이거 맞았다. 음파진동까지 미리 써주고, 아마 쿨 돌 때쯤 떴을 때 조심하세요. 멀리 떨어져 있고 회오리가 나와요. 엄청 큰 회오리. 요거 끝. 이러고 진입. 슬슬 무력화. 스킬 아낄게요. 얘 여러 번 점프를 해요. 꼬리치기. 무력화 각만 봐주면 될 것 같아요. 날개, 날개, 찍기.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. 그걸 맞았네. 와, 이거는 붙기가 힘들죠? 위치가 벽에 붙으면 힘들어. 벽에 붙으면 너무 힘들어. 무력화 걸렸죠? 풀 버프 넣어주고. 오케이.
자, 자리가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요. 간다. 세나이드 좀 채워주고. 똑같이 진행하시면 되고, 이제 무력화를 channeling 때, 세 번째 channeling 때 궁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찍기 조심. 처음에 포션 빨아주고, 꼬리 꼬리 꼬리. 자, 딱. 막 딜이 막 부족하고 그런 거 아니라서 안전하게 해주시면 돼요. 안전하게. 안전하게. 꼬리찍기. 이게 벽에 있으면 엉덩이를 못 잡아가지고 불편함이 있죠? 날개치기, 날개치기. 첫 번째. 제발, 제발! 오우. 불안불안해. 세 번째 될지 모르겠어. 날개치기. 날개치기. 반대로 무빙 해주시면 되고요. 날개 반대 방향으로. 오른손으로 하면 왼쪽, 왼쪽으로 하면 오른쪽. 뒤에 있는 게 꼬리치기만 있어가지고 꼬리치기가 그렇게 아픈 게 아니라서. 찍기가 아파요! 흡수. 찍기가 정말 아파요. 콕. 날개 반대로 돌진. 자, 두 번째. 불안한데? 나이스. 이것도 한번 시간을 재볼게요. 반대로. 아, 요건 안 아프네. 차!
날개, 엉덩이, 찍기. 좀 더 숙련되면 스킬을 더 잘 돌리겠죠? 그리고 살짝 긴장하면서 하는 상태라 아직 스킬을 제대로 못 돌리고 있는 것 같아요. 뱀. 딱 좋았죠? 세 번째 때. 야야야야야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날아가기. 느려졌죠? 이때 행진곡 있으면 그게 풀리거든요. 아우! 이속 감소가 일단은 지금 영상으로 올라갈 거고, 행진곡 세팅하고 이제 한번 더 실험해볼 예정입니다. 과연 행진곡 효율이 좋은지. 너무 멀리 간 거 아니야 우리? 리셋 각. 이동 싫어? 아, 무력할 생각 못했네. 리젠 복사 빼고 행진곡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또 조심. 두 번 점프하는 거 조심. 간다. 리셋 안 돼서 개꿀. 포캐리 요호보다 졸린다. 그거 있잖아요. 레이드 이제 계속 뺑이 돌다 보면 그냥 졸리지 않아? 너무 반복 반복 반복이라서. 또 세 번째 때 할게요. 궁극기. 아, 근데 시간이 안 될 때가, 쿨 타임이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때는 이제 수호연주와 위놈으로 막아주시면 됩니다. 타이밍 계산하셔서.
오랜만에 행진곡을 쓸 생각하니 기분이 좋네. 슬슬. 아, 이거 그건데, 이거 얘도 시간이 있는 것 같은데요? 만나고 나서 막 한 1분 막 그런 거. 중간 나크처럼. 중간 나크는 딱 1분이거든요. 중간 나크는 딱 1분마다 channeling을 하는데, 얘는 지금 아직 제가 패턴 대처하기 좀 바빠가지고 완전 숙련이 아닙니다, 아직 저도. 사실 지금 찍는 영상 클리어는 3판째예요. 처음 패턴 보고 다음 판 클리어하고, 그래서 한 판 더 해보고 이제 그나마 지금 숙지한 거를 이제 좀 알려드리고자 찍고 있는 거니까 조금 부족한 점은 양해 바라고, 또 내일 뺑이 돌면서 행진곡도 찍고 제대로 숙련돼서 찍을 예정이기도 하니까 양해해주세요. 아파라. 세 번째 때 궁이죠. 딱 좋았죠. 야야야야야야. 아, 왜 평타가 절로 가. 우와. 예, 어그로 보고 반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조심하고 쫙 빠져주고. 1번님이죠. 대식이 아껴서 저거 뜨면 싹 빠져주시면 돼요. 한 번만 더 쓰고 아껴야겠다. 버프 아낄게요. 맞았네. 오케이, 잘 아꼈죠? 살짝 쿨 살짝 아쉽다.
아야야야야야. 일단 보고 안 일어나도 됐어. 뜨밤 요소요. 두루둥 둥. 그래도 빨리 잡고 최대한 숙지하고 빨리 올려서 보여드리는 게 좋으니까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. 찍는 거 광. 돌진. 아, 딜러분들도 막 입성한 상태라 딜이 막 충분한 딜? 그냥 나오긴 나오는 딜이라서 나중 가면 더 빨리 잡을 것 같아요. 다들 템렙 올리시고 하면 금방금방 잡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좀 더 숙련되고 더 숙련돼서 더 좋은 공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잠깐만, 이거 까는 거 한번 보자. 자, 수확할 때 수확은 어떻게 하느냐? 얼굴에 대고 기도 한번. 친구 말고 기도 한번. 기도 기도 기도. 맞아요. 구걸 한번 딱 때리면서 간다. 네, 안 나와요.